시월 이십칠일 인천공항 이른 아침, 공항엔 이번 여행을 함께할 능인 가족들이 보였다. 뉴욕 능인선원 순례 및 미동부지역 방문을 위해 떠나고 있다.
오늘 가보시고 어, 능인선원이 미국에 이렇게 엄청난 게 있구나. 능인선원이 엄청나. 그 건물을 유대인들이 살려고 발버둥을 쳤었어요. 이제 거기다 대학을 우리가 대학 허가를 받았어요. 엔와이아이유씨 그래서 New International University 해가지고 그래서 그 건물이 너무 아름다워서 가보시면 알겠지만 호수가 호수가 한 십사, 오만 평 가요. 굉장히 아름다운 호수에다가 제가 미국에 이제 앞으로 일을 하려고 한 팔십두 개, 여든두 개 건물을 미국 왔, 한국 왔다 갔다 하면서 보다가 그걸 샀어요.
전체 여정은 칠박 구일의 일정으로 지광 큰 스님께서 함께 하셨다.
가보시면 아주 좋은 그런 그 장소예요. 그래서 이왕 가는 김에 공부를 한번 쭉 돌게 하시자. 그래서 이제 요번에 이제 이렇게 여행단을 짜서 가는 거예요.
하나, 둘, 셋. 단체 사진으로 파이팅을 다지며 출발! 한국에서 미국 뉴욕까지 열네 시간의 비행시간을 거쳐 뉴욕의 존 에프 케네디 공항에 도착했다.
아, 반가운 얼굴 다시 뵙게 됐군요. 들어가시죠, 저쪽으로.
뉴욕에 도착해서 가장 처음 퀸스 자치구에 있는 한국 식당에 들렸다. 오랜 시간에 능인 가족들은 피곤할 뿐 한국 식당에서의 친숙한 메뉴 덕분에 표정들이 다 이렇게 맛있는 식사를 마치고 한 시간 정도를 달려서 턱시도에 위치한 능인선원에 도착했다. 먼저 지광 큰스님께서 턱시도 지역의 원주민 영가들을 위한 천도제를 올렸다.
이제 어학연수를 이제 조만간 여러 가지 해결되면 어학연수 할 텐데, 그래서, <clears throat> 그래서 제가 우선 아이가 이걸 가동을 시켜야 되니까 그동안에 하도 머리 복잡하고 하도 일들이 많아가지고 생각을 못했었는데, 그래서 지금 당장은 아니고 여기 명불성도 불사 공부 와서 <clears throat> 지난번에 얘기했는데 여기 지금 여기 지금 저거 있자 저기 다 전부 다 삼천불전이야 저기. 알겠어요? <clears throat> 여기 삼천불전이란 말이야. 이게 다 삼천불 들어가요.
멀지 않아 이곳은 앞으로 삼천불을 모시는 불사가 이루어질 법당이다.
불사를 해가지고 그 대신 불사하는 사람 특혜를 드릴, 특혜를 드릴게. 여기 아들, 딸들 만약에 아들, 딸들 연수 보내, 연수 보내고 할 때 손주, 손녀도 좋아. 누군지 연수를 보내면 우리가 연수 시스템을 다 짜가지고 그 사람들이 아, 할인 혜택을 줄 거니까. 할인 혜택을, 아니 스님이 장담하는 거야. 최고로 좋은 그런 그 어학연수 프로그램을 만들 겁니다.
능인선원 신도뿐만 아니라 어학연수에 관심이 있는 한국 불교 신도들을 위한 능인선원 뉴욕 지원. 주변에 해리맨 국립공원이 입지하고 있어 수려한 풍광을 자랑하는 숲과 호수 등 천혜의 아름다운 자연환경을 자랑하고 있다.
<laughs> 혼자서 빙 돌면 너무 아름답습니다. 자, 이제 앞으로 여기 건물이 에, 좋은 용도로 우리 능인선원 어, 뿐만 아니라 많은 사람들이, 그래서 여기 많은 사람들이 어떤 정신적인 휴양지 같은 곳, 어, 훌륭한 법당으로 좀 승화됐으면 참 좋겠다, 그런 생각을 가지고 있고요. 에, 여기다 이제 제가 지금
미국 능인선원에서의 일정을 마치고 다음날 아침 우리는 자유의 여신상 관람을 위하여 유람선을 승선했다. 유람선에 오르니 맨하탄의 고층 건물들이 한눈에 들어왔다. 이 자유의 여신상은 프랑스가 미국 독립 백 주년을 기념하여 선물한 것이라고 한다. 자유의 여신상을 보고 난 후에 유람선은 뉴욕의 또 하나의 명물인 브루클린 다리로 향했다. 지금 보이는 다리가 바로 브루클린 다리입니다. 브루클린 다리는 맨하탄과 브루클린을 연결하는 다리로서 뉴욕에서 가장 아름다우며 천팔백육십구 년 착공하여 천팔백팔십팔 년에 개통한 다리로 건설을 위하여 무려 육백여 명의 노동자가 투입되었고 개통 당시 세계에서 가장 긴 다리로 주목을 받았다고 합니다. 유람선 관광을 마치고 십오 분 정도를 달려 맨하탄에 있는 엠파이어 스테이트 빌딩에 도착했다. 뉴욕의 전경을 한눈에 바라볼 수 있는 엠파이어 스테이트 빌딩의 팔십육 층에 올랐다.
백이 층 꼭대기인데 여기보다 못해. 그냥 유리창으로 가려져 있어서 사실은
엠파이어 스테이트 빌딩은 백이 층이지만 외부에서 관람할 수 있는 최적의 장소는 팔십육 층이라고 합니다.
지금은 이제 구름이 안 보여서 약간씩 흔들리는 듯한 느낌.
뉴욕의 마천루와 자유의 여신상, 맨하탄 브리지 등이 한눈에 들어와 세계적인 금융기관의 빌딩들과 꼭대기가 뾰족한 크라이슬러 빌딩 등이 눈에 특히 엠비씨 방송국이 있는 제너럴 일렉트릭 빌딩 앞 록펠러 센터를 찾아갑니다. 이곳은 과거 싸이가 공연을 했던 장소로 유명하다고 합니다. 타임스퀘어의 코카콜라 광고가 현란합니다. 타임스퀘어는 세계 굴지의 회사들이 다양한 광고를 볼 수 있었으며 특히 삼성과 엘지, 현대자동차 등의 광고에 가슴 뿌듯함을
저쪽에 엘지.
광장으로 이동하며 사진도 촬영. 뉴욕의 맨하탄의 명물 센트럴 파크로 이동합니다.
센트럴 파크를 처음에 저 뭐
센트럴 파크에는 특히 세계 각지에서 온 여행객들과 한가롭게 산책하는 뉴욕, 그리고 각 공연을 하는 무리들로 붐볐다.
그러면 <laughs> 돈 낼 사람이 명단에만 돈 내고 와, 이렇게 구경 와. 돈 걷는데.
저는 저런 데 돈 안 너무 무모한 짓인 것 같아요.
큰 스님께서 공연에 돈을 내라고 한다고 농담도 건네셨는데 그만큼 이 센트럴 파크는 세계 중심에서 바쁘게 돌아가고 있는 뉴욕시티의 위치에 있는 게 맞을까 하는 생각이 들 정도로 분위기와 거니는 사람들의 표정에는 여유와 안락함 등이
Imagine all the people sharing all the world. You, you may say I'm a dreamer, but I'm not the only one. I hope someday you'll join us, and the world will live as one.
에서의 국회의사당은 Parliament.
다음날 아침 뉴저지를 출발하여 네 시간 삼십 분 정도 걸려 워싱턴 디씨에 도착.
그래서 영국에는 Parliament, 여기는 Capitol 이렇게 부르게 됩니다. 자, 근데 이곳이 정문이 아니라 후문입니다. 어떻게 알 수 있냐면 동상의 뒤통수가 보인다. 정면이 아니라 동상의 뒤통수가 보인다.
지금 향하고 있는 것은 미국의 국회 의사당입니다.
미국은 전통적으로 front door보다는 backyard가 더 아름답다. 그래서 여기가 항상 backyard가 더 멋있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바로 이곳에서 대통령 취임식을 여기서 합니다. 우리나라도 국회의사당에서 대통령 취임식하죠. 마찬가지로 여기서 합니다. Freedom과 liberty 어떤 차이가 있을까요? 하나는 기본적인 자유를 freedom이라고 해요. Liberty는 추... 지금은 들어가 보실 수는 없지만 구일일 테러 이후로 내부 들어가는 게 통제가 돼 있어요.
스미소니언 자연사 박물관에도 많은 인파로 붐비고 일 층 중앙에 있는 거대한 코끼리 모형 앞에서 우리 능인 가족들이 사진 찍기에 바빴다. 조금 더 올라가 보니 코끼리의 상아 등이 전시되어 있습니다. 주위엔 지상과 바다의 포유류에 대한 모형들도 전시되어 있습니다. 이후 제퍼슨 기념관과 링컨 기념관을 차례로 방문하고 가을빛 속에 한국전 참전용사 유엔 기념비를
그래. 이기심 없는 사람 어딨냐? 우리 이기심 때문에 여기 온 거야. 근데도 나라도 나라도 뭔가 아니 국가적인 이기심이 있어. 어? 개인의 어떤 이기심인데 국가는 이기심이 없겠어, 그지? 국가 이기주의라고 그래. 근데도 뭐 트럼프가 지금 뭐 여러 가지 얘기하지만 어쨌든 과거에 저렇게 우리나라를 위해서 어쨌든 나라의 부름에 응했다 이렇게 얘기했잖아, 그지? 어쨌든 우리나라에 와서 우리나라를 위해서 산화됐잖아, 그래? 그래 안 그래? 고마운 점이 있지, 그지? 네. 고마운 건 고마운 거야, 그지?
큰스님께서 한국전쟁의 부름에 기꺼이 참전하여 전사한 유엔 참전용사들을 위한 묵념을 제안하여 모두들 머리를
어, 그래서 지금도 뭐 전쟁이 나냐 마냐 이렇게 얘기가 많은데 어쨌든 간단하게나마 자 우리 어, 가, 저 합장을 하고 말이야 묵념하겠습니다. 저 배달결의 안녕과 평화를 위해서 목숨을 던진 장병들에게 감사의 묵념을 올리겠습니다. 불보살님의 가오지 매력으로 모두 왕생하시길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자, 비가 오니까.
다음날 해리스버그 숙소를 떠나 나이아가라 폭포를 향했다. 먼저 우리는 미국 영토에서 나이아가라 폭포를 보았다. 나이아가라 폭포는 브라질과 아르헨티나 국경의 이과수, 아프리카에 있는 빅토리아 폭포들과 함께 세계 삼 대 폭포로 불리며 그 웅장한 위용에 감탄사가 절로 나온다. 나이아가라 폭포는 미국에서 보는 경관과 캐나다에서 보는 모습이 많이 다르다고 하면서 우리는 내일 경관이 보다 뛰어난 캐나다에서 폭포를 다시 한번 보기로 하고 아이스 와인의 세계적 명품을 생산하고 있는 캐나다의 한 와이너리를 방문했다.
Then you taste the wine and you look, there's layers of tropical fruit and pineapple and mango and passion. Agitate it in the glass and savor the bouquet. Smell the wine. Oh.
냄새가 좋다 정말로.
자, 금빛을 보고
이 와이너리의 아이스 와인은 세계대회에서 다수의 금메달을 수상했다고 한다.
유에스 달러로 그 환전을 하니까 육십삼 불이 되는 거예요. 그리고
다음날 아침 나이아가라 폭포를 찾아 폭포에서 쏟아지는 거대한 물줄기를 가까이에서 보면서 신비로운 물보라와 안개의 아름다움에 도취되기도 했다. 자연의 위대함에 다시 한번 숙연해지는 놀라고 감탄스러운 순간이기도 하였습니다. 경이로운 나이아가라 폭포를 조금 더 잘 보기 위해 헬기를 타고 하늘을 날았다. 헬기에서 내려다보는 나이아가라 폭포의 전경은 가히 세계 최고였다. 다음날 우리는 보스턴으로 향했다. 보스턴에는 아이비리그의 주요 대학들이 위치해 있는데 우리는 세계 최고의 명문대라고 불리는 하버드대에 도착했다.
아니, 그 구두 닦아주면은 구두 닦으니까 달라고 그래야지.
지금 능인 가족들이 만지고 있는 구두는 하버드의 설립자 존 하버드의 동상의 구두인데 이 구두를 만지면 본인 또는 가족이 하버드에 들어온다는 속설이 있기 때문이다. 사이언스 센터를 지나 Memorial Church 추모교회를 찾았는데 천구백삼십이 년 지어진 이 건물은 교회 겸 전사자 추모시설로서 세계 일, 이 차 대전 한국전, 월남전에 참전하여 전사한 하버드 졸업생들의 이름이 벽에 새겨져 있었다.
엠아이티에 들었으면 세계 조선산업의 역사를 한눈에 볼 수 있는 모형들이 전시되어 있었는데 우리의 거북선에 무한한 자긍심을 느꼈다. 또한 엠아이티 출신이 아님에도 불구하고 엠아이티를 위해서 거액을 기부한 대우그룹 김우중 회장 내외분의 사진이 인상적이다. 마침 서울의 날 모임을 홍보하고 있던 한국 학생 큰 스님께서 격려하기도 했다.
그래. 아이고 고생한다고.
엠아이티를 둘러본 후 우리는 보스턴의 주요 유적지를 연결하는 프리덤 트레일을 따라 그런데 아일랜드인들의 미국 개척의 역사를 둘러보기도 했다.
이게 되게 유명해요. 근데 여기가 뭐냐면 Irish 이민자들이 이제 저렇게 헐벗고 굶주
실제로 과거 아일랜드 이민자들이 건너와 현재도 이곳 보스턴에 많이 거주하고 있다.
처음에
삼만 칠천 대단하잖아. Refugee 삼만 칠천 명이 여기 왔 보스턴에. 그러니까 어우 천팔백사십칠 년 한 해만 한 해만 사, 삼만 칠천 명.
이쪽에 보스턴 쪽에 아무래도 Irish 애들이 많아요.
아, 그러니까 보스턴에 그 이가 아일랜드 사람이 많구나. 아, Edge of the death and despair.
Irish
여러분 아주 굶주림과 절망의 벼랑에 서서 일로 다 왔다 이거야. 가난하고 병들고 native 뭐 해가지고 I have been willing to send money and
이번에는 예일대학의 음대와 공연홀이 위치하고 있는 울시홀을 방문했다.
이번에 그 신학대학, 의과대학
우리는 또한 예일대학의 랜드마크인 스털링 기념 도서관을 방문할 수 있는 행운을 잡았다.
식당도 있고 도서관도 있고 뭐 이래가지고 여 안에서 자기네들끼리 소설설
이 도서관은 예일대학교 내의 여러 도서관 중에서 가장 큰 도서관으로 육백여만 권의 장서를 소장하고 있으며 수천 개의 스테인드 글래스가 유명하다고 했다.
건축가가 디자인할 때 우주를 아까 그건 아니
have but one life to lose for my country. 똑같은 얘기야. 우리나라를 위해서 어 뭔가 희생할 목숨이 하나밖에 없는 게 너무 후회스럽다.
원통하다는 거야.
예일대학을 마지막으로 뉴욕에서의 일정은 끝이 났다.
우리의 일정은 이렇게 짧게 마무리되었지만 일상에서 벗어나 지광 큰스님과 함께 할 수 있는 여행이었기에 이번 여행은 더욱 뜻깊었습니다. 거기나 진한 감동이 쉽게 잊혀지질 않을 것 같다.